엄청 많이 나이 들으면.
아빠 엄청 많이 나이 들으면 뭐?
하늘나라 가?
하늘나라 가냐고 아빠가 나이 들으면?
어, 엄청 많이.
엄청 많이 나이 들으면? 근데 건강하면 되게 오랫동안 살 수 있어. 그래서 아빠 운동도 열심히 하잖아. 그치? 엄마도 운동 열심히 해야 되는데. 오늘 아빠 걱정만 해? 엄마 걱정은 안 해?
하지마, 가지잖아.
알았어. 아빠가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어?
응.
아빠 오래오래 살 거야.
하늘나라 가면?
하늘나라 가면?
응.
아빠 오래오래 살 거야. 아빠 건강하잖아. 힘도 세고. 그치?
할아버지 때도 힘세.
운동 열심히 하는 사람, 그리고 식사 잘하고 담배도 안 피고 술도 많이 안 마시고 그렇게 건강하게 생활하는 사람들은 할아버지 돼도 힘도 세고 건강해. 젊은 사람보다 더 건강한 사람들도 있어.
지나 굶었어.
응?
지나 굶었어.
굶었어? 두 개나 굶었어? 이거 이거 배.
그거.